2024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배 그랑프리 경륜 결승 경주, 이제 대망의 결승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2024년 최강자를 가리겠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그랑프리 우승컵의 주인이 될지. 1번 공태민, 2번 정하늘, 3번 임채빈, 4번 인치환, 5번 유재열, 6번 황승호, 7번 정종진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자, 초반 나온 선수 김포팀 1번 공태민 선수, 그 뒤쪽에 같은 팀 슈퍼특선 7번 정종진, 바깥쪽에 4번 인치환까지 이제 김포 선수들이 앞쪽을 장악했습니다. 1번 공태민 선수 뒤쪽에 4번 인치환, 그리고 슈퍼특선 7번 정종진 선수 뒤쪽 슈퍼특선 3번 임채빈. 임채빈 선수와 정종진 선수 현재 계속해서 두 선수가 우승컵을 바꿔가면서 매해 바꿔가면서 경주를 펼치고 있었습니다. 과연 올해 주인공은 어떤 선수가 될지, 과연 이 두 선수 중에 나올지 아니면 다른 선수가 그랑프리컵을 가져갈지. 일단 현재 대열은 1번, 4번 그리고 7번 임채빈 선수 뒤쪽에는 5번의 유재열 선수가 있고, 이어서 6번 황승호, 그리고 대열 마지막 2번 정하늘. 하지만 이번에 정하늘 선수가 언제든지 앞쪽으로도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 아직까지는 선수들이 그렇게 크게 움직임을 가져가지 않고 이제 본격적인 경주가 시작되겠습니다. 1번, 4번, 7번, 3번, 5번 여기서 정하늘이 나갑니다. 이번에 정하늘의 이 움직임이 과연 어떤 역할을 할지. 이제 2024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배 그랑프리 경륜 결승 경주 본격적이게 시작됩니다. 2번 정하늘 선수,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바퀴 3번 임채빈이 나갑니다. 3번 임채빈이 나갑니다. 3번 임채빈이 나갔고 7번에 정종진 갇혔어요. 3번 임채빈의 독주 그대로 쭉쭉 나갑니다. 임채빈의 연속 우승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임채빈입니다. 임채빈의 긴 거리 보셨습니까? 연속 우승! 2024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배 그랑프리 우승은 임채빈이 가져갑니다. 대단합니다, 임채빈! 여러분, 임채빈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2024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배 그랑프리 경륜 결승 경주 챔피언 임채빈 선수였습니다.